자, 시즌 패스 사 변경절! 자, 미겔! 예, 비주류 캐릭이죠. 예, 얘는 상향을 막 먹길 많이 바라는 예, 분들이 많은데, 뭐 어떻게 상향을 먹었는지, 뭐 아니면 의외의 하향을 먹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육알피엘케이. 이거죠? 자, 이게 십이 프레임, 이제, 이거 모션 보세요. 십이 프레임 딜캐가 나왔습니다. 벽강이거든요. 예. 벽강에 압유지하면은 세, 어, 세비지 자세까지. 예. 이게 생각보다 좀 그래도 기, 그래도 이 공룡, 이 투잽, 원잽, 얘가 공룡팔이잖아, 그지? 아니, 예. 그런 거 비해서는 좀 길어요. 그래도 조금, 조금 그거보다는. 예. 그래서 좀 준 것 같아요. 예. 육엘케이 오팔. 이거, 이게 십삼 딜케이거든? 맞지? 근데 이 타 데미지를 오를 올렸네. 삼십사. 예. 이것도 벽강 되거든요. 그죠? 어, 얘가 십이 벽강, 십삼 벽강 좋네. 십 프레임만, 십 프레임만 이제 공룡이죠. 예. 존나 짧잖아, 이거. 완전 개공룡이야, 이거. 예. 자. 삼 엘피, 엘피, 알피. 삼 타. 삼 타죠. 이거 맞고, 어, 이거. 근데 이 타 상단부터가 뭐, 이 사람들 안 질 수 있는데, 혹시나 이걸 맞고도 개길 수 있잖아. 그런 상대한테 삼 타까지 써주면은, 삼 타가 이제, 어, 자비가 없네요. 콤보도, 콤보 넣으시면 돼요. 카운터식. 알아서. 그 다음에 일. 예, 옛날, 옛날. 예. 이거 맞추고 푸시백, 이거, 히트백 감소라고 이게? 이, 이거 일 호, 일 호선선 좀 좋긴 하잖아. 어. 여기 확정인데, 아, 가드 시트 상대 거리 증가라고 또 써있네? 이거 확정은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확- 이거까지 확정 맞을 거야, 이거. 체감상 잘 모르겠네요. 예. 일 엘케이. 예, 여기서 세비지 잡아주네요. 느리다, 근데. 예. 어, 얘, 이거, 오, 이거 십이 됐어. 오, 맞추고 왼어퍼가 이기네요. 오, 얘, 야, 이거보다 훨씬 좋은 심리가 생겼네. 얘 이걸로 가는 거네요, 이제 이걸로. 예. 상대 램프가 좀 없긴 한데 이거랑 좀 섞어서 이거보다 이게 빨라. 이건, 이건 은근히 막히거든요. 이거? 이거는? 이거 맞추고 왼어퍼. 아니면은 바로, 어, 세비 잡아서 바로 이지 들어갈 수도 있고, 플러스 사를 이용해가지고, 예, 이렇게, 예. 뭐 이런 식으로 가도 되고. 어, 이거 좀 좋아졌습니다. 일 왼발 사 homing attack으로 변경. 이거. 어, 뭐 homing기로 바뀌었는데요. 쓸 데가 있을까요? 벽에서 한번 싸질러 볼래? 이 확정인데 그래도 이거. 일단 그렇고요. 구 엘피. 이거 데미지 이 늘렸어요. 이십일에서 이십삼. 데미지 이 늘렸고, 이. 어, 이게 다 애매한 삼에서 다 사로 줘서 왼어퍼가 절대 판정이 나와요, 지금. 네, 이렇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예, 이렇게. 오, 이거, 이거, 미겔이 이어갈 수 있는 것들이 생긴 거야, 이걸로. 이거 백펀치 많이 쓰잖아. 이거는 여러분들 대충 생각하면 안 되는 개념인데, 이거. 이거 이어가는 건데, 이거, 이거, 이게 상향인데? 상당히 큰 상향인데, 이 정도면 그래도. 이거 완전 상향인데, 이거? 저거 하나가 여러분들, 아, 일 프레임, 저기 삼에서 사가 굉장히 큰 거예요. 하단 공격 범위 확대. 이거 점프인데, 약간 좀 좋은 점프. 하단도 좀 잘 씹는. 예, 이거, 이건 되게 좋은 기술이거든, 솔직히 이게. Savage stance. 해서, 이거. 이게 왜 마이너스 이에서 영이 됐어? 아, 일 타만. 아. 근데 일 타가, 일 타가 영인 거는 좀 애, 애매한데? 어. 뭐 할 거 있나? 패링 같은 거 있나?
얘가 뭐 패링 있던데? 뭐 이거하고 패링 하시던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여튼 뭐 영. 전혀 이어갈 수 있는 거 있으면 이어가세요 여러분들. 자, 세비지에서 이게 뭐야? 엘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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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케이 네 번? 아, 쉼표가 있어. 이거랑 이거랑 <laughs> 쉼표 이거 안 보여서 지금 제가 일 타 히트시 육. 음, 일 타 히트시 육, 이 타 히트시 삼. 원래 막 되게 하나도 유리한 프레임이 없었구나 여기서. 어, 이거 이제 이게 대신에 이, 어, 이 입력 유해 프레임이 이제 줄은 거는 이렇게 좀 더 늦게 때렸는데 이게 좀 더, 더 늦게 안 떨어지나 봐. 어, 예. 아, 이 정도? 이거, 이 정도도 상당히 늦네. 그럼 얘가 예를 들어서 뭐 이걸 시킨 다음에 이렇게 때린 다음에 세비 잡잖아요. 그 다음에 그니까 미체트를 잡잖아. 그러면 플러스 하잖아요. 그 이게, 아, 이게 이기지 못하는구나. 그냥 뭐 어떻게든 히트를 시켜야 되네, 이거는. 예. 이런 거네. 아, 이거 가드 시키고, 이런 거 가드 시키고, 세비지 잡으면은 이게 절대 판정인데, 예. 하체트 다음에, 아, 미체트 다음에, 세비지 엄퍼. 아, 뭐 그런 것도 되고. 뭐해 나 자꾸. 아, 미체트 일단 플러스 사. 백이면은 확정이네. 어찌됐건 이거 가드 시키고 세비지하고 이거 하면은 만약에 이걸 맞으면 플러스 육. 또 세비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맞으면 계속 이걸로 가면 되는 거야. 맞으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맞으면 계속 개기면 이게 계속 확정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지금 프레임을 이동, 이용해서 게임을 좀 해야 되네, 미겔이. 이런 걸 판짜기를 해놔야 돼, 여러분들이. 어. 이득을 많이 줬으니까. 세비지 안 물, 어, 뭐, 이득을 많이 줬으니까. 예. 어, 얘가 좋아지긴 했어도 연구 좀 해야 된다, 얘는. 이득 가지고 싸워야 돼. 아, 안녕하세요. 네. 자, 세비지 중에서 영, 어, 어떤 뭐, 쓰나요? 이거 뭐, 뭐 어떤 원리로 쓰는 사람도 있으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오로 끊겼던 게 영으로 됐, 됐, 됐기 때문에 뭐 새롭게 또 이어나갈 수 있고. 얘가 움직임이 일단 좋아. 잘 안 맞아. 어, 얘가. 아, 하제트 맞고 생도는 사람들. 음. 근데 이제 저게 가드돼도 영이라서 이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원래 거기서 멈추는 건데. 그러니까 상당히 얘가 기술을 내밀고 이어가는 경우가 많네. 지금 마-, 많은 부분에서 프레임 이득이 이, 이, 있고, 예. 유리하게 엄청나게 많이 이어갈 수 있어요. 얘가 지금 이번에 좀 대신에 그 머리를 써야 돼. 프레임 이득으로 얘는 이어가는 거를 좀 판짜기를 해놔야 돼요. 얘는. 예. 세비지에서 알케이엘케이. 아, 기신권 횡으로 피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오. 세비지 중 이거 뭐야? 알케이엘케이? 어, 이게 어떻게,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뭔 기술이야, 이건? 왜 안 나가요? 데미지 십오에서 십칠? 이게 뭐야, 이게? 세비지에서 육 알케이 자체 기술이 없는데?
아, 이거야. 볼게요. 데미지를 볼게. 아, 이거 뭐야 자꾸. 아, 씨. 이십오인데? 이거 아닌데? 아, 두 번째 데미지가 십칠. 십칠. 자, 두 번째 데미지. 맞네. 십오, 십칠. 이거, 아, 여기서, 이게 데미지가 늘었네. 이 늘었네. 이거, 이 앞유지도 이 늘고. 예, 이거. 뭐 맞춰도 마이너스인데. 아, 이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뭐 늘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예, 세비지 스탠즈 에이케이 중, 이 일 타가 호민기? 아, 음, 아, 나는 이런 것들이 여기서 많이 피하나? 예, 일단 뭐, 호민기, 뭐 좋네요, 호민기. 이 타 카운터 시 상대방, 예, 이렇게. 그 뭐, 예를 들어서, 이게, 횡을 치면 이제, 아, 이거, 미체트를 날리고, 아, 뭐였지, 호민기가? 이게 좀 상단이고 애매하니까, 중단이, 아, 이것도 상단인데, 상단인데 이게 빠르단 말이지, 이게. 어, 이게 빨라가지고, 이거나, 아, 이, 아, 이거 중단이구나. 중단이구나. 아, 어, 아닌데? 아, 미체트하고 다시 잡, 자리 잡자. 아, 자리 잡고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앞 유지를 계속 해주시고, 미체트 한 다음에, 예, 이렇게 해주시면은, 십사라서 같이 맞잖아요. 좀 그런 식으로 좀, 예, 묶어둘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가지고, 뭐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건 이런 거 만약에 하는 사람들을 이제 횡이동 치면은, 네, 이런 식으로 뭐 호민기로 바뀌었기 때문에 뭐 또 횡을 잡을 수도 있고, 중단 호민기네요. 몰라요? 나 이거 기술 중단이네요? 원래 중단이었던 것 같아. 호민기인 적은 없는 것 같아. 예. 얘 어렵다, 미겔 캐릭터. 얘는 이 savage 자세를 완벽하게 좀 마스터를 해야 얘가, 아, 얘는 잘해지려면 아예 존나 도망가면서 막 딜캐만 하고 이러든지, 아니면 여기 savage에서 나온 이번에 완전히 좀 바뀐 이 심리, 그리고 호민기도 있고 바뀐 그 프레임 가지고 새롭게 판을 짜야 돼, 얘는. 음, 그 딱딱딱 머리 좋아야 된다, 얘는. 얘는 기술 날먹이 아니라 이 프레임을 알고 짜집기를 해야 돼요. 근데 그게 훨씬 좋아졌어. 그러니까 떡상은 맞네, 그러니까 많이 상향은 맞는데 진짜 하던 사람이나 이걸 알고 하는 거지. 뭐 미겔을 뭐 이번에 잡고 이제 떡상이니까 해. 아, 못해. 이거 안 돼. 도저히 안 돼. 이거는. 이거는 장인들이나 이거, 어, 어, 프레임 좋아졌네. 여기서, 어, 여기서 이렇게 프레임, 프레임 이득을 줘? 여기서 이제 요거하고 요거 해야지. 이렇게 해서 이제 잘해지는 거지. 뭐 새롭게 뭘 잡고, 어, 안 돼, 안 돼. 내가 나 같은 경우도 이거 얘 잘하려면 공부 엄청 해야 될 것 같아. 예, 미겔 많이 상향이지만 그간 미겔 이제 savage 자세라든지 이런 뭐 프레임 가지고 운영을 했던 사람들은 상당히, 어, 더 잘해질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안일하게 이제 미겔 뭐 귀신권이랑 진짜 막 이거랑 막 이것만 했던 사람, 음, 어? 뭐 아니면 이거, 이거 이런 것만 막 하고 막 하는 사람들은 지금 이, 이 심리를 많이, 어, 이용 못 할 수도 있어. 얘가 이렇게 막장으로 가는 건 막장인데, 이렇게, 어, 중간에 지금 프레임 이득으로 정말 좋게 갈 수 있는 정말 이득이 많이 많아졌네요, 지금. 예. 이득과 카운터, 뭐 타수 카운터 이런 것들이 많이 많아져서 그걸 활용하는 미겔 분들은 이번에, 어, 이거 그리고 모르면, 상대방이 모르면 크게 데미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겔은 상향이고, 거기에 따른, 어, 연구, 그, savage니 아니니 뭐 이런 거, 어, 판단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미겔은, 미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